오늘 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는 트로트 가수 박지현에 대한 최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박지현은 영웅에 이어 트로트 업계에서 인기도와 영향력 면에서 최고의 아티스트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박지현의 이미지와 특히 적절한 광고 계약 선택에 있어 큰 관심을 보이며, 이는 박지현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것입니다. 최근 박지현은 활발한 활동으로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비록 티비 프로그램에 자주 출연하지는 않지만 그의 출연은 늘 기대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박지현은 뛰어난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능력과 예술 활동에 대한 신중한 선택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 박지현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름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는 박지현이 이룬 예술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에서 내린 전략적 결정들에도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소속사는 특히 그의 이미지와 영향력을 보호하는 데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광고 계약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술산업에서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박지현이 얼마나 철저하게 자신의 커리어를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박지현은 특유의 연주 스타일과 호소력 있는 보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트로트 음악계에서의 성공을 통해 그의 위치를 공고히 했습니다. 비록 방송 출연이 적지만 출연할 때마다 그는 대중과 팬들의 큰 관심을 끌며 그의 예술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최근 박지현의 활동은 연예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그는 다양한 음악 프로젝트와 예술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트로트 음악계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물론 관객들 역시 그의 활동에 꾸준한 관심과 애정을 보내고 있으며, 이는 박지현이 현재 트로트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는 앞으로도 박지현의 활동과 업적에 대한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과 앞으로의 성취를 기대하며 그의 성공을 지속적으로 지켜보도록 합시다. 박지현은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가 이룬 모든 것들이 단순히 운이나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은 철저한 계획과 열정, 그리고 신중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뿐만 아니라 그가 펼쳐나갈 미래에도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